국제사회에서 북한에 대한 대북 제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북한이 수출을 하는 그 수출액이 감소했다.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미국의 소리 뉴스, 거기에서 2019년 3월 29일 보도한 내용입니다. 북한의 수출액이 얼마나 감소했나. 그것은 2016년에 27억 6천여 달러 그랬는데 바로 다음 해인 2017년에는 18억 5천여 달러로 떨어졌고 2018년에는 2억 8천여 달러까지 대폭 감소했습니다. 수출 액수만 감소한 것이 아니고 북한이 자신의 그 어떤 상품을 수출하는 통로, 왜냐하면 북한은 폐쇄된 지역이지요. 그들은 폐쇄된 집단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곳으로만 이런 그 교역이 가능한 것이죠. 상대해주는 곳만 된다, 이렇게 보면 될 텐데, 그들이 수출을 하던 그 국가들 10대 교역국을 뽑아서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관심을 가질 그런 중요한 변동이 있어서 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2016년에는 주요 수출국, 10대 수출국이 당연히 1위는 중국입니다. 그런데 2위가 인도, 3위가 필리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10개 나라를 나열을 했는데, 그것이 지난해 2018년에는 1위 중국은 그대로 있는데 2위였던 인도가 5위로 뚝 떨어집니다. 그만큼 수출이 줄어들었다 하는 것이죠. 순위도 그만큼 떨어졌고, 그런데 2위로 잠비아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원래 8위였던 모잠비크가 3위로 들어오고, 2016년에는 3위였던 필리핀이 아예 떨어져 나가버립니다. 그러니까 북한 상품을 수입을 안 하는 것이죠.
이런 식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2018년에는 6위, 4위가 파키스탄, 그리고 5위가 인도, 아까 떨어졌다 그랬죠. 그리고 6위가 부르키나파소, 이름도 좀 생소한 그런 곳이고, 7위가 나이지리아, 이런 식으로 변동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잠시 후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북한이 상품을 사들이는 그 수입을 해가는 나라는 어떤 나라가 있는가? 2016년과 2018년 공통으로 1, 2, 3위는 중국, 러시아, 인도 이렇습니다. 이것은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2018년에 이르러서 새로 그 브라질, 스위스 이런 나라들이 들어왔는데 8위에 모잠비크가 있다. 이런 것이 좀 특징이 되겠습니다. 어떻든 이런 자료가 있는데 한 가지 유의할 것은 미국의 소리 뉴스니까 미국 전문가가 이것을 분석하고 설명을 하겠죠. 그런데 그들의 첫 번째 입장이 이것입니다. 이것은 북한 자료다. 그래서 그 자료를 신뢰할 수 없다. 이것이 첫 번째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가짜 자료일 가능성을 고려해야 한다. 북한으로부터 오는 모든 정보는 일단 이러한 경각심을 가지고 대해야 한다. 그것이 최고의 기술과 최고의 실력과 정보력을 지닌 미국의 전문가가 보이는 태도다. 우리도 이것을 유의해야 하겠죠. 그런데 그것이 설령 가짜 자료라고 하더라도 변화는 분명하다. 그래서 이러한 국가가 바뀐다든지 액수가 바뀐다든지 하는 것은 전문적인 용어로 유의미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뉴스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그런 것이죠. 북한의 수출이 감소했다. 수출이라는 것은 북한의 상품을 팔고 외화를 벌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 그 외화를 가지고 가야 필요한 물건을 사겠죠. 그것은 북한 돈이라고 하는 것이 가치가 거의 없으니까 그렇게 보아야 할 겁니다. 그래서 수출이 감소하고, 그런데 앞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수입 또한 감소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앞으로 이제 외화가 부족해질 것이다. 이것이 이제 자꾸 자꾸 심화됩니다. 수출 감소, 수입 감소 상태에서 외화가 부족하니까 수입이 더욱 감소할 것이다. 이러한 그 추락해가는 과정이 가속화될 것이다. 그것을 읽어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김정은은 어떨 것인가? 김정은은 바로 이러한 국제사회가 하는 제재를 빨리 풀었으면 점점 그 제재 해제의 그 필요성이 더 커지고 다급해질 겁니다. 그리고 당장 생존의 문제까지도 생기겠죠. 그런데 일단 먹여줄 곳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일단 김정은을 먹여 살릴 곳은 1순위는 한국이죠. 문재인 청와대 정부가 이 유엔 제재, 국제사회의 제재를 위반해가면서까지 지금까지 벌써 얼마나 갖다 바쳤는지 이것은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이미 발각이 난 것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2순위는 중국일 겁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세계를 위협하는 그러한 것을 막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전쟁이 아니면서 효과적인 것은 이 제재다 하는 것을 이제 세계인이 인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위반하고 있는 것이죠. 앞으로는 국제사회가 이런 한국을 그냥 두지 않겠죠. 그것을 알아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 하면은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이 신남방정책을 하는 그 대상, 그 국가들이 있는 그 지역, 거기는 현재 직접 해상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그 북한과의 교역이 대폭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앞에 그 목록이 바뀌는 데서 확인을 했듯이 북한으로부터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아프리카 국가들하고 이 교역이 더 늘어나고 있다. 교역 순위 10위 이내로 아프리카 국가들이 진입하고 있다. 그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먼 데서 어떻게 가져갔을까? 물건을 어떻게 실어 갔을까? 해상통제는 하고 있는데 결국 이것은 중국이 파이프라인을 제공하고 있구나. 어떤 수단이든 중국을 통해서 이것이 가고 있구나. 이런 추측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미국도 그렇고 서방 세계, 우리 국민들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면은, 그렇다면 그 북한하고 가까이 북한에게 무엇인가를 해주고 싶어하는 그 정부는 이제 아프리카 국가와의 연계를 확장하려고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그 부분을 눈여겨보아야 하겠죠. 아프리카로 우리가 어떤 지원을 해준다든지 어떤 아프리카 국가들과 협약을 맺는다든지 신남방정책과 마찬가지의 또 다른 어떤 그런 식의 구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을 감시해야 하겠다. 그런 것을 이 뉴스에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VOA 뉴스를 보면서 국내 정세는 어떻게 파악을 하고 또 기자의 그 카메라, 기자의 눈길은 어디로 향해야만 대한민국을 제대로 지킬 수 있는가, 그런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